하나의 칸타타가 한 사십 분, 사십오 분이에요. 근데 그 안에는 어, 하나님을 찬미하는 그런 곡들로 가득 차 있는데, 그래서 가장 어, 하나님 찬양하는 곡의 최대, 최고의 찬양 집대성한 게 어떻게 보면 칸타타예요. 그리고 교회음악이 가장 왕성했던 때가 바로크 시대. 바로크 시대에 핸델 바하 다음에는 바로크 음악이 이제, 이제 가장 최고의 어, highest까지 올라가니까 더 이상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제 바로크 음악이 그때부터는 쇠퇴하는 거죠. 그래서 클래식으로 가는데, 바로크 시대의 가장 대표적인 그런 칸타타라 그러면 아마 바하의 Jesu Joy Man's Desiring. 예수 주님은 온 인류의 man's, man's 인간이라고 할 수 있지만 인생들의, 내일 곡도 인생들아 이렇게 나가잖아요. Man, 모든 인간들을 대표하는 man, 인간들의 joy, desiring of, 그러니까 the joy man's desiring. 예수님이 기쁨인데 인간들이 desire, 그 사모하고 desire하는, 갈망하는 어, desire, Yes, joy man's desire. 우리 모두가 가장 갈망하고 온 인류가 가장 사랑하고 갈망하는 기쁨이 되시는 주님이라고. 온 인류에. 그렇습니까?
네.
아, 그 기쁨이 없으면은 이 공부하는 것도 다 노역이죠. 근데 너무 기쁘잖아요. 힘들어도. 예, 그래서 얼마나 아름답게 표현했는지. 근데 저는 그거 다 안 쓰고 앞부분만 introduction만 쓰고 나머지는 제가 우리 찬송가 삼십이 장 어, 온 인류의 통치자, 만유의 주재, 주재할 때는 통치자라는 뜻이에요. 만, 온 인류의 주재, 통치자, 존귀하신 예수. 내가 사모하고 갈망하는, 굉장히 그 바하곡하고 비슷하죠. 어, desire하고 갈망하고 내가 사모하는, 사모한다는 것 자체가 adoration, worship이에요. 사모하지 않고 worship하는 거 아무 소용이 없어요. 그래서 나 사모하며 영원히 이 땅에서만 아니라 천국 가서 영원히 섬길 서비스. 이 또 예배가 나와, 서비스. 그리고 그 주님이 누구냐면 내 크라운, 내 영광 되신 예수님을 그냥 발처럼 여기는 사람도 있잖아. 함부로 하고 교회 와서 때려보고 막 미워하고. 그럼 예수님을 발로 보는 사람이야. 내 영광, my crown 되신 예수님. 어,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성가대도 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신학도 하고 연주도 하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.
아, 네.
내 영광 되신 예수님. 그리고 이 절에 가서도 보면은 화려한 동산. 그래서 내가 막 화려하게 풀어요. 화려한 저 수목, 아름다운 저 별빛, 내가 반짝이는 별도 막 나와요. 무성한 달빛, 아름다운 달빛 너무 이쁘지만, 그렇지만 주 예수의 빛은 더 찬란해. 화려한 수목보다, 저 수많은 별보다, 아름다운 무성한 달빛보다 참 비교할 수 없어. 그래서 The fairest Jesus. 비교할 수 없는 주님이란 참 비교할 수 없도다. 예, 제가 그 가사의 의미를 주의해서 들려드릴게요.